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서원미디어방송센터 아나운서부 최찬영입니다. 겨울방학이 다가오는데 계획 중인 게 있으신가요? 저는 자격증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따기 좋은 자격증 추천! 빠밤! 한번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자격증은 컴퓨터 활용 능력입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은 사무에서 사용하는 컴퓨터 사용법 전반을 다루고 있는 건데요. 공기업, 사기업 입사 시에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자격증입니다. 이는 실기와 필기시험이 함께 있으며 1급은 필기 60분, 실기 90분, 그리고 2급은 필기 40분, 실기 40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습 기간은 보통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걸리는데요. 방학에 시간 널널할 때 따기 딱 괜찮을 것 같은 자격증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자격증은 그래픽 기술 자격증 GTQ입니다. GTQ는 포토샵을 사용하는 자격증 시험인데요. 학습 기간은 보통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고 1급은 4문항 90분, 2급도 4문항 90분, 3급은 3문항 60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GTQ는 국내 그래픽 자격 최초로 국가 공인 자격, 국제 자격으로 전세계 어디에서나 사용이 가능하며 디자인 관련 취업에도 유리합니다. 한번 취미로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자격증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입니다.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 학습기간은 평균적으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고 고급은 50문항, 중급도 50문항, 초급은 40문항으로 점수마다 1급에서 5급까지 나누어져 있다고 합니다. 일부 공기업 및 민간기업의 사원 채용이나 승진 시에 반영되고 공무원 시험 추가 가산점에 반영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자격증 추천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서원대학교 비교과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도 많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감기 많이 조심하시고요. 예, 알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원미디어방송센터 아나운서부 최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